안전을 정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번 주 토요일에 제발 부탁드립니다. 가로세로연구소의 안전을 만약 진짜 걱정하시고 이 행사도 되게 잘 되길 바라시면 우리 쪽 분들이 많이 오시면 되는 거예요. 그냥 우리 쪽 분들이 많이 많이 와주시면 저희의 안전도 해결할 수 있고 이 행사도 성공적으로 될 수 있다. 그러니까 정말 많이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약간 추울 수도 있으니까 옷 따뜻하게 많이 많이 입고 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저녁 6시에 이제 그 공연이 시작되니까 한 5시 반 전에는 꼭 와주시고요. 여러분들 저희가 4시부터 리허설을 합니다. 그리고 4시 전에 이제 뭐 의자 세팅 이런 거 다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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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말 그대로 이 광화문 광장에 그 여러분들이 자리를 많이 차지해 주셔야 그 좌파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또 탄핵하려고 촛불 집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저희가 그들한테 절대 밀리지 않고 광화문 광장을 이렇게 우리 우파 진영이 문화행사로 채울 수 있다라는 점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좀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부탁드립니다. 내일 많이 많이 정말 많이 많이 와주시고요. 주변 분들한테도 일부러 뭐 나만 가야지라고 하지 말고 주변 분들한테 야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, 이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까미는 이 시간에 완전 뻗었죠. 2시가 넘었는데 또 괜히 또 자는 애를 또 불러서 하면 좀 그러니까 안 깨우겠습니다. 아이고, 예, 까미라는 얘기를 하니까 또 깼네요. 아유, 우리 까미 또 자다가 지 이름 불렀다고. 야, 일로 와요. 사랑해. 이게 자기 이름 불렀다고? 왜 또 왜? 아유, 비몽사몽. 아유, 졸려 졸려. 아유, 졸려. 아유, 졸려 내 새끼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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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. 아유 내 새끼. 아유 졸려요. 아유 아유 졸려. 아유 미안해요. 괜히 너 이름 불러가지고 깨가지고. 코 자요? 응? 코 자요?